안녕하세요 형님들, 브라더카의 유현진입니다. 형님, 오늘 가져 나온 차량은 SM6 이 점 영 LPI RE 모델을 가져 나왔습니다 형님들. 근데 이 차량 렌트 이력 없고 처음에 뽑을 때 장애인용으로 뽑은 차예요. 개인이 일 인 신조로 뽑은 차인데 아버님 명의로 뽑았다가, 원래 일 인 신조인데 아버님 명의로 뽑았다가 그 다음에 딸 이름으로 이전한 차량이에요. 그때 당시에는 이 연식에는 엘피지 차량을 누구나 탈 수 없었어요 그때는. 근데 이제 법이 바뀌고 나서 엘피지는 누구나 탈 수 있게 됐죠 형님들. 그래서 이 차량은 영업 이력 하나 없습니다 형님들. 엘피지라고 영업 이력 다 있고 그런 차량들 아니니까 형님들께서 만약 영업용 이력 찜찜하시다 하시는 분들에게 이런 차량 제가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또 형님들 또 알아주셔야 되는 게, 저희 브라더카를 자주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는 알선 차량을 유튜브에 올리지 않습니다. 저희 채널에 저희가 직접 가져온 차량, 매입한 차량, 저희 차량에 입고된 차량만 올린다는 점 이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형님들에게 이 차량 설명 한번 드릴게요. 이 차량 아까 말씀드렸죠. 알이 모델이고 연식은 십육 년식, 키로수는 육만 삼천 킬로미터 정도 탔습니다 형님들. 그리고 교환이 있어요. 교환은 있지만 무사고 차예요 형님들. 완전 무사고는 아니고 무사고 차예요. 그냥 아예 외판 교환이 없을 때 완전 무사고, 교환은 있지만 무사고로 됐을 때 그냥 무사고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형님들. 자, 그래서 외판 교환은 제가 외판이 깨끗한지 보면서 형님들한테 외판 교환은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훨씬 형님들한테 더 눈에 귀에 싹싹 때려 박히죠 형님들. 저도 그게 나을 것 같아서 그렇게 변경 한번 해봤습니다 형님들. 자, 이제 전면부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자, 전면부 보시면 후드 부분 보시면, 근데 제가 말씀드리지만 외관은 볼 것도 없이 그냥 깨끗합니다 형님들. 여기 앞에 범퍼 그릴 쪽 보시면 저는 그래요, 삼성차가 현 기아 차량보다 많이 가격 방어가 안 되곤 하지만 저는 외관적으로 면에서는 꼴리지 않는다고 생각하거든요. 저 외관 보면 진짜 정말 이쁜 것 같아요. 약간 아이언맨 같은 스타일? 그런 스타일로 나와가지고 정말 이쁘게 잘 빠졌다고 생각이 듭니다 형님들. 앞범퍼 후드 부분 기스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형님들. 그리고 이쪽 바퀴 휠, 바퀴 휠 쪽 보시면 휠에 살짝 여기에 흠집은 있지만 요 정도면 A급을 드리고 싶고, 바퀴 타이어도 보면 타이어도 정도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형님들. 근데 바퀴 보시면 엄청 반짝반짝거리잖아요. 저희가 광택제를 발라놨기 때문에 반짝반짝 작은 별이라는 거, 반짝반짝 타이어라는 거 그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거 하나만 또 말씀드릴게요 형님. 제가 왜 바퀴 타이어에 이렇게 말씀을 잘 드리고 휠 쪽을 말씀을 드리냐면, 중고차를 사시라도 휠에 기스 있는 것과 없는 것은 틀리잖아요 형님들. 그리고 중고차를 사 가셨을 때 타이어를 내가 바로 갈아야 되는지 안 갈아야 되는지 요거에 또 돈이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머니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제 형님들한테 요런 거는 자세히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형님들. 이쪽으로 오시면 사이드 미러 쪽에 살짝 저희가 페인트 칠을 했습니다 형님들. 요거 감안하셔야 될 것 같고요. 제가 이제 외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형님들. 자, 외관은 보시면 진짜 깨끗해요, 형님들. 보시면 문콕 하나 없어요. 형님들도 지금 카메라로 보고 계시겠지만, 영상으로 보고 계시겠지만 보이는 데가 없어요. 아까 사이드 미러는 제가 설명드렸듯이 살짝 페인트 칠이 들어가 있지만 나머지 앞쪽 휀다, 문짝, 뒷문짝, 휀다 쪽에는 문콕 하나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형님들. 그리고 뒷바퀴 보시면 뒷바퀴에는 기스 하나 없이 진짜 정말 깨끗합니다. 야, 진짜 잘 타셨네. 바퀴 타이어는 거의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았어요. 와, 진짜 많이 남았다. 타이어, 뒷타이어는 아주 개꿀띵 차량이에요. 그리고 후면부 보시면 후면부 자체도 말씀드릴 거 없이 그냥 깨끗해요. 뒤에 트렁크, 그 다음에 당연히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죠, 형님들. 그리고 뒤에 범퍼 보시면 감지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형님들. 자, 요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이쪽 오시면 뒤에 조수석 타이어 보시면 조수석 타이어 휠에도 흠집 하나 없이 깨끗해요. 정말 깨끗이 잘 타셨고 똑같이 뒤에 타이어 팔십 퍼센트 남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형님들. 자, 일단은 외관 제가 한번 진짜 매의 눈으로, 눈은 작지만 매의 눈으로 한번 봐드리도록 할게요, 형님들. 뻔 뻔 뻔. 형님들도 영상으로 지금 보고 계시겠지만 정말 조수석 쪽도 정말 깨끗하고 깔끔하고 아주 상태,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형님들. 자, 이제 조수석 앞 타이어 부분 보시면 앞 타이어에 여기에 이거 흠집 아니에요, 형님. 닦이면 닦여요, 형님들. 그래가지고 앞 타이어도 바퀴 휠조차에 기스 하나 없어요. 흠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합니다, 형님들. 그리고 앞 타이어 보시면 앞 타이어 한 육십 퍼센트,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형님들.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교환 부위 말씀드린다고 했잖아요. 교환 부위는 바로 펜다 그리고 본넷, 요 두 개가 교환이 돼 있습니다, 형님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돼요. 왜냐면 이 교환된 부위가 어딘지 모르시고 그냥 무사고라는 말만 듣고 어 이거 무사고 차량 아니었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분명히 영상에서 펜다, 본넷 교환됐다고 형님들한테 말씀드렸습니다. 정직하게 정직하게 말씀드렸습니다, 형님들. 자, 이제 내관 한번 들어가서 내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형님들, 내관 보시면 화이트톤 베이직 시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형님들. 여기 보시면 엄청나게 이뻐요. 딱 봤을 때, 문 열고 봤을 때는 정말 이쁜데 시트가 그렇게 깨끗하진 않아요. 왜냐면 제가 더 항상 강조드리지만 관리하기가 힘든 시트예요, 자체가. 그래서 요거 딱 보시면 A, B, C로 나, D로 나뉜다면 지금 이거는 B급 쪽이도 좀 그렇고 제가 봤을 땐 C급 정도? C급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키로수 보시면 육만 삼천이백삼 킬로미터 탔습니다, 형님들. 자, 와, 근데 삼성차 안에 보면 안에가 디지털 계기판으로 돼 있어서 솔직히 삼성차 진짜 가성비면으로 이 정도, 제가 지금 가격은 아직 말씀 안 드렸지만 이 정도 가격 현기차 못 사거든요. 그럼 차라리 삼성차 좀 괜찮은 차량으로 해서 산다면 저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차를 제 차를 팔라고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차 사셔도 좋지만 가성비 면에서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형님들. 자, 그리고 핸들 보시면 핸들 리모컨 다 들어가 있고 형님들, 여기 이쪽 보시면 핸들 열선이 좀 싸 보이긴 하지만 진짜 싸 보이긴 하네. 핸들 열선이 여기 달려 있습니다. 저기 똑딱이 보이시죠? 아래로 내리면 키는 거고 위로 올리면 꺼지는 겁니다, 형님들. 삼성차는 크루즈 컨트롤이 핸들에 안 박혀 있고 이쪽에 박혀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형님들. 그리고 운전석 통풍 들어가 있고 형님들, 운전석 열선 들어가 있고 이씨오 모드 들어가 있고 형님들. 그 다음에 조수석도 통풍 들어가 있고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 주차 보조 조향 장치라고 해가지고 주차 보조 조향 장치 들어가 있고, 요걸 딱 누르시면 설정을 누르시면 이쪽에서 후방 카메라, 장애물 감지 이쪽에서 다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형님들. 그리고 이 차량에 들어가 있고 다 들어가 있어요. 여기 요 버튼을 누르시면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형님들. 자, 요 차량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알짜배기로 들어가 있을 거는 다 들어가 있고, 삼성차에서는 알이 모델이 개 풀옵션입니다, 형님들. 알이 모델이에요, 이거. 그리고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형님들. 그리고 블랙박스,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형님들. 아쉽게도 하이패스 룸미러는 아니네요, 형님들. 그게 아쉬운 면인데 요 정도 가격에 요 정도면은 정말 괜찮을 것 같습니다, 형님들. 자, 이제 이 열 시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 시트는 보시면 앞에는 C급을 드렸는데 뒷좌석은 B급 정도 주고 싶습니다. 뒷좌석에는 그렇게 많이 타지를 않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뒤쪽 시트나 이런 쪽은 B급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자, 이제 후면부 한번 보도록 할게요. 후면 보시면 삼성차는 트렁크 열 때 여기 버튼 보이시죠? 여기 버튼을 누르면 트렁크가 열립니다, 형님들. 자, 안에 보시면 안에는 볼 것도 없이 널찍합니다. 저기까지 그냥 쭉쭉 뻗어 있습니다. 트렁크는 엄청 크네요, 형님들. 여기 보시면 안에 엘피지 차량이라 가스통이 들어가 있고 형님들, 차 보조 아이템이 여기 깔끔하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형님들. 그리고 아쉽게도 파워 트렁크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형님들. 그것도 참고하세요. 구독, 좋아요. 지금까지 SM6 차량 한번 살펴봤는데 앞부분도 보면 정말 이뻐요, 형님들. 지금 제일 중요한 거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중고차 사실 때 내가 이 차량 사갖고 갔는데 돈 많이 들면 형님들 기분도 짜증나고, 솔직히 차 타가지고 갔는데 막 카센터 갔더니 수리비 이백 나온대. 그럼 솔직히 저 같아도 기분 못 갔거든요. 정말로 엔진 상태, 미션 상태 최상이라고 볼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다시 스펙 한번 말씀드릴게요, 형님들. 이 차량 SM6 이 점 영 엘피아이의 형님들, LPI 알이 용도 이력 없는 장애인용으로 나온 차량이고 이천십육 년식 육만 삼천 킬로미터 탔습니다, 형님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본넷, 본넷 교환 있습니다, 형님들. 그리고 휀다, 휀다까지 교환이 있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이 차량의 가격은 천사백오십만 원까지 드릴게요, 형님들. 자, 정말 괜찮은 가격입니다, 형님들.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시면 위에 문의사항이나 밑에 댓글, 인스타 디엠 주시면 정말 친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감사합니다. 브라더카였습니다.